안녕하세요, 인삼투어입니다. 어젠 스미냑에서 불타는 밤을 보냈었죠? 우리는 오늘 평온하고 조용한 발리의 심장 우붓으로 갑니다. 우붓은 가장 발리스러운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발리섬 중앙에 자리하고 있는 지리적 위치도 있겠지만 전통과 문화에서 오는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게다가 파란 바다 대신에 초록빛 라이스 필드의 물결에 둘러싸인 아름다운 우붓. 이번 영상에서는 우붓을 여행하는 방법에 대해 말해드리고 싶어요. 꾸따에서 우붓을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저렴하게 가는 방법은 꾸라꾸라 버스라고 불리우는 여행자 버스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거북이에서 모티브를 얻어 만들어진 꾸라꾸라 버스. 현재는 노선이 많이 늘어서 점점 여행하기 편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3명이나 되기 때문에 사설 택시를 타고 갔습니다. 금액은 20만 루피아에서 25만 루피아 정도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거의 2시간 가까이 가야 하는데 엄청 저렴한 편이죠. 다소 막히는 꾸따를 벗어나면 이렇게 아름다운 논밭을 보면서 우붓으로 갈 수 있어요. 우붓 중심거리에 들어서자 한국인을 포함한 많은 외국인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숙소는 지난번에 왔을 때와 같은 숙소를 잡았습니다. 수영장에서 뻥 뚫린 논을 바라볼 수 있던 view가 정말 좋았던 곳이었어요. 그런데 4년 전과 달리 뭔 외계인 대가리 같은 건물이 하나 생겨버려서 view가 많이 죽었네요. 숙소에 짐을 풀고 점심을 먹으러 우붓의 유명한 베벡 벤길이라는 레스토랑에 가서 오리고기를 시켰어요. 항상 느끼지만 오리는 생각보다 먹을 부분이 많이 없어서 좀 허무합니다. 맛은 좋았는데 뭔가 치킨처럼 배부르게 먹었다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맛있어?
그리고 발리에 가시면 나시 참푸르라는 음식이 있는데 이건 꼭 드셔보세요. 하나의 접시에 여러 가지 반찬이 같이 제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식당마다 구성도 다르고 맛도 각각 다르니까 질리지 않고 여러 가지 인도네시아 음식을 저렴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딱히 할 거 없이 호텔에서 멍 때리기로 했기에 수영장에서 마실 와인과 망고스틴을 좀 샀습니다. 그런데 우붓은 친환경 에코시티라 비닐봉지를 주지 않고 에코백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마트에서 숙소까지 거리가 멀지 않아 그냥 과일을 분류하는 그 얇디 얇은 비닐에 담아서 그냥 담아서 가기로 했죠.
지금 걷는 이 거리가 우붓의 유명한 몽키포레스트 주변이에요.
원숭이다.
그래서 그런가 길거리에 원숭이들이 종종 보이는데 뭔가 꿍꿍이가 있어 보이는 원숭이 한 마리가 저를 향해 다가오더라고요. 원숭이는 저한테는 관심이 없었지만 뭔가 쎄한 느낌이 들었는데 일단 망고스틴 봉지를 공격했어요.
남은 건 사세요. 그것만 먹자.
땅바닥에 떨어져 나뒹구는 망고스틴들. 그 망고스틴을 주우면서 계속 떨어뜨리는 친구. 우리를 놀리듯 그 원숭이는 천천히 망고스틴을 먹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산 망고스틴 8개 중 6개는 원숭이 손으로 들어가고 우리에겐 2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졸라 무서워.
원숭이한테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호텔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어요. 우붓은 이렇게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게 제일 우붓스러운 여행이거든요. 수영도 하고 드론도 띄우며 평화로운 우붓의 일몰을 감상했습니다. 우붓에는 길거리 여행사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숙소 가까운 여행사에 들러 여러가지 투어 상품을 비교하고 흥정할 수 있어요. 원래는 이번에 렘푸양 사원에 정말 가고 싶었는데 모든 여행사에서 지금은 렘푸양 사원을 갈 수 없다고 했어요. 지금 큰 축제 기간이라 차가 엄청 막혀서 갔다가 돌아오는 데만 3일은 걸릴 거라며 못 간다고 했어요. 내가 차가 막히면 걸어서라도 올라갈게 그랬더니 행사 기간에는 신자가 아닌 외부인들은 사원에 입장할 수 없답니다. 아, 진짜 이번에 렘푸양 사원 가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는 내일 스쿠터로 우붓 근처의 사원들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계획이기 때문에 오늘 스쿠터를 빌려야 했습니다. 스쿠터를 빌리는 곳 역시 우붓 길거리에 엄청 많은데 그냥 렌트 바이크라고 쓰여진 곳을 찾거나 여행사에 물어보면 됩니다.
How many days? 2 days, 400. 3 days, 3 days, 600. 2 days, 400. Yeah, you know.
호텔 수영장에서 여유롭게 놀다 보니 어느새 해가 지고 또 이제 저녁을 먹으러 다시 우붓 시내로 향했어요. 바비굴링 맛집이 우붓 왕궁 뒤편에 있다고 해서 우붓 왕궁까지 슬슬 걸어가기로 했어요. 우붓은 마을이 작고 길이 좁아서 어지간한 거리는 다 걸어다닐 수 있거든요. 길이 있어? 그런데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싶은 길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조명도 없고 사람도 없는 어두컴컴한 이곳. 그런데 건물들이 왕궁에서 보던 것과 비슷합니다.
우붓 왕궁에서 막혀있던 길 뒤편인 것 같았어요. 이런 데 들어가도 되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누군가를 만나서 길을 물어봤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여기는 어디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여기는 원래 왕궁의 일부였는데 지금은 호텔로 사용되고 있다고 했어요. 분위기 개쩔던데 다음엔 이 호텔을 한번 찾아가서 투숙해봐야겠습니다. 길이 복잡해서 그 직원분이 직접 식당까지 안내를 해줬어요. 진짜 발리 사람들은 다들 너무너무 착합니다.
Thank you.
그래서 발리가 좋은 것 같아요. 어렵게 식당에 왔지만 closed. 이제 7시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맛집이 많나 봅니다. 어쩔 수 없이 우붓 시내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나시고랭을 또 먹어서 이번에는 설명 안 하고 넘어가렵니다. 우붓 왕궁 옆에 스타벅스가 하나 있는데 이 스타벅스 또한 우붓의 명소입니다. 사실 스타벅스 이전엔 스타벅스 옆에 로터스 카페가 원래 명소였는데 그 지위를 스타벅스가 뺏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우붓 스타벅스가 왜 유명하냐면 스타벅스 뒤편으로 따만 사라스와띠라는 사원이 있어요. 그 사원 앞으로 연꽃이 피어있는 연못이 있는데 밤에 이 사원을 바라보면 정말 멋지고 아름답거든요. 스타벅스 내부는 일반적인 스타벅스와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원을 보려면 스타벅스 뒤편에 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커피 한잔하고 이 사라스와띠 사원을 한 바퀴 돌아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분위기 정말 조용하고 좋아요. 우붓은 정말 평화롭고 조용해서 쉬기 좋은 여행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우붓에서 스쿠터를 타고 뜨갈라랑 라이스 테라스를 들러 제가 좋아하고 또 가고 싶었던 물의 사원들을 자유롭게 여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